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번에 그렸던 묻지마 초상화 우리 루테형을 그렸었잖아요. 어, 이번에는 좀 더 난이도를 높여서 어, 어찌 보면 이번 영상이 저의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한번 목숨을 걸고 우리 우리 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이 어, 이런 거 그려주는 거 잘못 그리면 그냥 굉장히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걸 버텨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아니 뭐 제가 저번에 그 루테형을 잘못 그리려고 했다가 되게 잘 그려버렸잖아요. 이번에도 잘 그릴 수 있다. 어? 우리 형 잘 그려줄 수 있다 라는 느낌으로 우리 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살아남을 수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laughs> 이거 어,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일단은 머리부터 가볍게 시작해볼게요. 뭐, 머리부터 요렇게. 오케이. 멀리서 보면은 한 이쯤이 머리가 되겠죠? 이렇게 머리를 넣어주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아닌가? <laughs> 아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설마 우리 형 다주누나가 죽이기라도 하겠어요? 그쵸? 자, 편안하고, 저희는 아주 편안하고 침착하게 잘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이어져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요렇게 머리를, 근데 앞머리가 약간 밝은 톤이거든요. 아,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요 색깔이랑 이 색깔을 섞을 수가 있나? 요 색깔이랑 섞으면 약간 밝은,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색깔이 나오긴 하네. 여기 요 색깔을 여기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뿌려줍니다. 아무리 그래도 염색을 했으니까 밝은 톤으로는 내줘야 된다. 부분 부분이 요런 식으로. 여기가 너무 짙게 됐는데? 오케이. 나 오늘 살아남을 수 있겠지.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그려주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약간 한 칸 정도는 파줄게요. 네, 여기를 약간 한 칸 정도는 파주고, 이게 얼굴 형태가 이게 안 잡히니까 머리카락이 안 되네. 내가 원래 저번부터 순서를 좀 잘못했던 것 같아요. 요 색깔로 얼굴을 이렇게 딱 찍어주고, 약간 누나가 피부가 밝은 톤이었거든요. 밝은 톤이니까 요 색깔로, 요 색깔로 얼굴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색깔로 요따 심하게 이렇게 얼굴을 깎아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아, 이게 옆모습 약간 얼굴을 정면으로 보는 듯한 얼굴이면서 이게 약간 사선을 보고 있는 얼굴이라 약간 힘드네. 어이, 루태 형처럼 귀엽게 그릴 수 있겠지? 저 여러분, 저 오늘 살아남을 수 있겠죠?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제발요. 자, 요걸로 이렇게 하나 찍어서 다시 앞머리를 약간만 더 만져줄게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요렇게 둥글스름하게, 자, 요런 식으로 이 앞머리가 요렇게 돼 있고, 뒤에 잘 보시면 눈썹이 약간 가려져 있는 느낌? 가려져 있는 느낌이니까 여기다가 요렇게 하고 이 갈색으로 이렇게 가려줍니다. 스리슬쩍. 이게 약간 보일 듯 안 보일 듯하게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검은색으로 요렇게, 아니 요렇게, 오! <laughs> 큰 붓으로 하면 안 되고 작은 붓으로 했어야 되는데, 오! 야, 이거 오늘 큰일 났는데? 이거 뭔가 안 되는 징조인데? 자, 이거를 다시 이렇게 파준 다음 눈썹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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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려주고, 요거를 묻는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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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야, 이거 이쁘게 나오겠는데? 우리 형, 형 보고 계시죠? 형 잘 나오고 있어요, 형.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자, 우선 머리 라인부터 이렇게 스리슬쩍 이렇게 휘어지는 머리카락 라인이죠? 정확히 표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게 머리가 염색이 이렇게 검은 부분이 있고 안 검은 부분이 있잖아? 요거를 최대한 잘 표현하는 게 포인트일 것 같은데 이게 상당히 애매하네요. 아, 요거 애매해. 요거 요거 애매해. 일단 머리 라인부터 머리라도 이렇게 잘해두면은, 원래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머리카락만 살짝 이뻐도 이뻐 보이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충분히. 그러니까 머리라도 일단 잘해둡시다. 일단 여기에 얼굴을 요렇게 요렇게. 오, 느낌 나는데? 어, 괜찮은데 이것도? 이것도 또 좀 여러분들 나름 느낌 나요. 요렇게. 오, 야, 느낌 나. 괜찮아. 느낌 나, 느낌 나. 상당히 괜찮아. 오오오오오오. 야, 느낌 나, 느낌 나. 자, 눈썹이 그리고 한 여기쯤에 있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를 묻는다는 느낌, 묻는다는 느낌. 요거를 하고, 눈은 항상 하얀색으로 일단 요렇게 파줘야 돼요. 약간 요런 식으로, 약간 요런 식으로 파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원래는 눈이 없는 구역인데 이렇게 파준 다음에 어떤, 어떤 식으로 할 거냐. 근데 요거를 한 칸 띄워놓는 게 낫겠지? 음, 약간 내가 잘못 생각했다. 요거를 한 칸 띄워놓고 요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 요거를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눈이 한 여기쯤, 여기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아, 제발 하느님 두 발로만 걸어 다닐 수 있게 해주세요. 하느님 제발 두 발로만 <laughs> 걸어 다니게 해주세요. 약간, 아, 이게 제가 여자 눈이 또 약간 애매하네. 아, 요걸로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그리고 보면은 이 눈, 눈 가운데 보면은 약간 생기가 돌게 이렇게 점이 하나 찍혀져 있거든요. 흰색 점? 요거 상당히 중요할 거.
<clears throat> 이상하다, 이상하다. 느낌 쎄하다. 요렇게 얼굴을 다시 해주시고요. 약간 여기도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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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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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조용히 해보세요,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 지금 저 되게 심각하게 작품에 집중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섣불리 건드시면 <laughs> 저는 이번 작품 망치면 저 죽는단 말이에요. 여기에 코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코는 요거를 요걸로 약한, 약한 걸로 파서 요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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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 더 잘 표현할 방법이 있을 거야. 하나 생각해보자. 하나, 하나 생각해보자. 오, 방금 거 괜찮았는데. 근데 요렇게 요거를 요렇게 해서. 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아, 근데 루태형 할 때랑 이게 잘 되는 수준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지난번 그 김태형 편을 보시면은 상당히 그냥 잘 듣고 썼거든요? 목을 요렇게 해주고, 그리고 분홍 색깔, 약간 분홍 색깔이 짙은 입술이에요. 그러니까 요걸로 요렇게 해서 요 색깔? 요 색깔 괜찮다. 아닌가? 요 색깔? 요 색깔인가? 요 색깔이네, 요 색깔. 약간 대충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오야, 이것도 근데 나름 잘했어. 어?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합리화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약간 보시면은 약간 느낌은 비슷해요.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지금 이 제가 지금 마음 같아서 이 광대도 파고 싶은데, 광대 판다? 이건 내 눈이 파요, 진짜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그건 포기하고요. 약간 여기 머리 쪽이 어, 오, 오, 오.
<laughs> 오잉, 오잉. 자, 약간 여기 머리 쪽이 더 짙은데 이 명암을 포기하는, 표현하는 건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단숨에 포기를 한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머리카락 라인이 있고 검은색으로 옷의 라인을 약간 살려줍니다. 옷에 요렇게 라인이 돼 있거든요. 흰색, 흰색 옷. 흰색 옷은 따로 그릴 수가 없으니까 요렇게 검은색으로 <laughs> 이렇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약간 토끼 인형 같은 거 안고 있거든요. 토끼 인형을 그려줍니다. 토끼를, 토끼는, 어차피 토끼는 다주누나가 아니니까 요런 식으로 <laughs> 대충, 대충 그려주고요. 아, 여러분들, 아, 토끼, 토끼는 안 죽어요. <laughs> 근데 나름 진짜로 약간 잘 되지 않았어요? 진짜 잘 됐는데? 여기다가도 요렇게. 여기가 약간 짙은 그런 부분이 있네. 오케이, 좋았어. 여기도, 여기가 아까 약간 오염이 됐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까만 가방을 메고 있어요, 누나가. 아니, 우리 형이, 우리 형이 까만 가방을 메고 있으셔서 요렇게 넘어가는 요 라인을 만들어주고요. 이 정도는 한 가방끈으로 해도 된다. 이렇게 가방끈도 세심하게 만들어주는데 여기는 약간 얇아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가방끈 요렇게 그려주고 하얀색은 그대로 냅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약간 토끼가 한 요 정도는 잘려 있어. 토끼가 한 요 정도는 잘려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는 잘려 있기 때문에 이 까만색으로 다시 호잇 호잇 토잇 토잇 저희 그 착한 문구점에서 판매했던 상품이죠. 저 상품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걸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저 튀어나온 거는 이따 지우도록 할게요. 약간 모양이 좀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자, 요것도 깔끔하게 지워주도록 하고요. 요렇게 주황색으로 살짝 글씨 써져 있는 게 있거든? 저것도 한번 요런 식으로 그냥 대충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냥 요렇게 표현해도 대충 비슷해 보이나, 보이니까. 그리고 약간 회색으로 요거를 이렇게 대충 찍어주고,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뭔가 부족한 게 없을까? 뭔가 부족한 게 있을 거야. 조금 더, 조금 더 나의 생존 확률을 살, 살려보자고. 턱이 어딘지를 모르겠거든요. 턱을 약간 음영을 줘서 요런 걸로, 요런 색깔로 약간 음영을 줘서 요렇게. 뭔가 투턱 같잖아. 에반데? 빨리 치워, 빨리 치워, 빨리 치워. 없는 게 나, 없는 게 나, 없는 게 나. 턱선? 약간 턱선. 이거는 인정. 요거는 인정. 약간 인정. 오케이. 눈을 좀 줄여볼까? 음. 요렇게 해서 원래 이게 검은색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하얀색으로 톡, 톡, 톡 찍으면 아까 깨놨다. 어, 아까 깨놨다. 음. <laughs> 아까 깨놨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요걸로 이렇게. 오, 나름 잘 나왔어요. 근데 오, 괜찮은데? 지금 이 정도면 다 그린 것 같은데 보시면은 오, 나는 꽤 마음에 들어. 어, 이것도 약간 귀엽게 잘 그린 것 같아. 뭐지? 오늘도 뭔가 이거를 저는 다주 형한테 보여줬을 때, 아, 우리 형이 이게 뭐야 하면서 약간 좀 괜찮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자, 이게 보시면은 약간 상당히 잘 만들었다는 게 보입니다. 약간 아쉬운 점은 요거를 약간 더 짙은 색으로 명암, 어, 요걸로 명암 이렇게 찍어서 요 색깔로 이렇게 명암을 주면 에바네요. 약간의 명, 명암이 더 들어간다면 더 좋겠지만 여기서 더 수정한다? 뭔가 망할 수도 있어. <laughs> 망하면 내 인생도 망하기 때문에.
저희 형이 또 워낙 이뻐가지고, 예? 워낙 이쁘셔서 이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 이 정도면 포장됐겠지? 이 정도면 포장 잘 된 편일 거야. 오케이. 자, <laughs> 저번 김태형 편에 이어서 이렇게 다주 누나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주다영 씨, <laughs> 우리 주다영 씨를 잘 그렸는지 못 그렸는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약간 이 부분이 아쉬워요. 저는 피카소의 제자인데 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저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제자인데요. 요 부분에서 약간 명암을 주면 아깝지 않았을까요? 라는 여러분들의 뭐 여러가지 의견들 다 수렴해서 다음 그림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도 많은 재미, 재밌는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꼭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른 컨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다주 누나 이 정도면 잘 그린 편이겠죠? 오, 약간 근데 괜찮아. 음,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음, 음.